안녕하세요. 예수초청장 홍정수입니다. 홍정수의 조직신학교실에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본 수업을 하지 못하고 오늘도 우회하는 과외 공부 시간이 됩니다. 왜냐하면 신학 공부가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너무 머리 아픈 일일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한 요점은 무신론자는 사실상 없다. 그들의 일상생활과 언어를 보면 알 수 있다. 우리가 목숨을 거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신이죠. 그런 의미에서 어딘가에 목숨을 걸지 않는, 저항하지 않는, 고집하지 않는 생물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관념적으로 나는 신을 믿는다, 안 믿는다, 그런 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실생활, 우리의 실생활, 그리고 우리의 언어 생활 속에서 신을 능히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과외 학습 주제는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신학교사 예수님도 신학을 가르치면서 아픔을 가졌습니다. 오늘의 과외 수업의 주제는 예수님의 아픔과 예수님의 신학 수업의 아픔, 그게 왜 그랬을까? 그 궁금하지 않아요? 저는 자나깨나 예수님을 생각하는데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큰 위로를 받습니다. 이 유튜브 신학교실이 너무 어려워서 중단하고 싶은 생각이 한두 번이 아닌데 예수님도 저와 똑같은 생각을 왜 안 해보셨겠어요? 성경에 그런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어, 예수님, 오늘의 질문, 질문 수업은, 오늘의 수업은 예, 신학교사 예수의 아픔인데 그 아픔이 왜 일어났을까? 그것이 퀴즈입니다. 퀴즈, 간단한 숙제 질문이고 그 퀴즈에 대한 해답의 한 힌트를 여러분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잠깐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 하시니라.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가라사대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가 인자의 이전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볼 것 같으면 어찌 하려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이러므로 제자 중에 많이 물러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이러므로 제자 중에 많이 물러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마태복음 십일 장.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질문하십니다. 당신도, 당신도 가렵니까? 떠나렵니까? 예수님의 말은 어려워요. 귀 있는 자는 새겨 들을지어다. 제가 유튜브 신학교실을 하면서 예수님의 이 심정을 자꾸만 회상하면서 위로를 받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떠나가고 남은 제자, 제자들이 떠나갔고 남은 제자들이 열두 명인데 그 열두 명도 예수님은 정말로 내 말을 이해하는지 궁금해서 너희도 가려느냐. 이건 외부 사람에게 하는 말이 아닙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그래도 미심 찍어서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 예수님이 얼마나 가슴이 아파하실까요? 신학 공부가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예수님이 교사 있을 때도 어려웠습니다. 오늘의 퀴즈, 오늘의 공부의 내용입니다. 신학공부는 어렵다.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의 경우를 봐도 어려워요. 어렵다. 질문은 왜 어렵겠느냐 하는 겁니다. 답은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 중에 하나만 여러분이 고르시면 되는데 당첨되는 사람에게는 제가 서울에서나 엘에이에서 만나면 맛있는 커피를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일. 선생의 문제다. 예, 예수님이 좋은 선생이 못 됐을지도 모릅니다. 뭐 제가 만나본 선생님들 중에 훌륭한 분들도 많이 있었지만 엉터리 선생님들이 숫자적으로 보면 더 많았습니다. 이 번이 답일까요? 학생의 문제다. 예, 예수님께서 갈릴리 시골 어부들을 상대로 강의를 하셨으니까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예수님의 직강을 들어보지도 않은 국제 무대에서 놀던 학식 많은 바울이 역사적으로 보면 예수, 예수님의 정신을 이어가는 실질적인 기독교의 반석이 되잖아요. 그런 거 보면 예수님의 직계 학생들, 초기 학생들이 문제였을는지도 모릅니다.
선생님이, 예수님이 실력이 없었을지도 모르고요. 여기에 다섯 개는 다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답은 하나만 선택하는 겁니다. 그냥 찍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연필 굴려서 찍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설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맛있는 커피를 제공해 드립니다. 삼 번, 공부 주제가 너무 어렵다. 공부 주제가 신학이잖아요. 보이지 않는 거를 공부하는 겁니다. 신 이야기, 신화, 신을 공부하는 거니까 사람을 공부하는 것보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삼 번이 답일 수도 있습니다. 사 번, 어, 어쩌면 이게 더 맞을는지도 몰라요. 모든 공부는 어렵습니다. 어, 제가 이 유튜브를 하면서 유튜브 참 어렵다 생각을 날마다 하게 됩니다. 구십 퍼센트는 알지만 나머지 일 퍼센트, 십 퍼센트 모르면 이 디지털 세상은 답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구십 퍼센트 아는 거는 모르는 거하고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공부는 어렵다. 어쩌면 사 번이 답일는지도 모릅니다. 아무래도 아닌데 나는 이거야. 그래서 일, 이, 삼, 사 아니니까 나는 오 번에다가 찍는다. 그런 찍기가 아니고 이거야. 그래서 일, 이, 삼, 사 다 아니야. 나는 이거야. 왜냐하면, 어, 오 번을 찍으려면 그것이 있어야 됩니다. 이제 일, 이, 삼, 사, 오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되는데, 여러분이 이 시험 문제 퀴즈를 푸는데 도움이 될까 하여 중요한 힌트를 드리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비유로 말씀하셨죠. 그런데도 비유로 말씀하시고 났을 때도 못 알아들으니까 예수님께서 열받아서 귀가 없느냐? 예수님 귀 없는 사람에게 말씀을 안 하시겠죠. 병부터 고쳐주셨겠죠. 귀가 없느냐? 예수님께서 열받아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다구쳤습니다. 힌트를 하나 드립니다. 어, 저도 힌트도 안 주고 홍두깨 내밀면 홍씨라고 또 까분다고 욕먹지요. 뭐 하는 건지 아시죠? 아, 제가 서투른 포샵으로 커피에 이 김이 모락모락 나게 하려고 해봤는데 제 실력으로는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겨울 같으면 금방 꺼낸, 어, 만든 커피니까 김이 모락모락 날 텐데, 이게 방안이 워낙 여름이고 덥다 보니까 따끈따끈한 커피인데 김이 안 나요. 그래서 제가 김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 모락모락 김이 나는 커피.
퀴즈는 커피가 뭔지 먹어본 적이 없는 사람에게 커피 맛을 설명해 보세요. 퀴즈, 이제 보셨죠? 커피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잠깐이면 만들어집니다. 이 모락모락 김나는 커피를 커피 평생 보지도 못하고 맛보지도 못하고 사람에게 내가 커피를 먹어보니까 이 커피가, 이 피츠 커피가 정말로 맛있더라. 그러니까 그 사람이 질문을 합니다. 커피가 뭐야? 간장 같으네. 그 커피 맛이 어때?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여러분이 대답해 보세요. 커피 맛을 말로 설명해 보세요. 제가 힌트를, 오늘의 퀴즈 힌트를 너무 많이 들었, 들었는 것 같아요. 여기에 해답이 있죠. 중요한 힌트가 있습니다. 커피 맛을 우리가 눈에 보이는 거예요. 먹을 수도 있는 건데, 맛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모르는 사람에게 커피를, 커피 맛을 말로 설명해 보세요. 하나님 이야기를 말로 설명하는 분이 예수님이셨고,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 사이에 귀가 있느냐? 이런 대화가 오고 갔고, 예수님의 제자들, 구경꾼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떠나갔다 그랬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이게 커피다. 그게 간장이지 무슨 커피냐? 아니야. 뭐 어쩌고 저쩌고 설명을 해서 커피에 대한 공포가 사라지고 커피를 먹을 수 있도록 연구를 해 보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숙제입니다. 오늘 공부의 핵심입니다. 오늘의 퀴즈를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 신학 수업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선생님도 힘들고 학생들도 힘들었습니다. 일 번, 선생이 더 문제다. 이 번, 학생이 더 문제다. 삼 번, 누가 해도 어렵다. 왜냐하면 이 주제가 어렵기 때문이다. 사 번, 모든 공부는 본래 어렵다. 다섯 번째, 뭔가 다른 데 이유가 있을지도 모른다. 어느 것이든지 이유가 있으면 되고, 이 다음 시간에 퀴즈를 풀어서 여러분에게 공개할 텐데 정답을 맞춘 사람 제가 만나면 맛있는 아까 만든 그 피츠 커피를 여러분에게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